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말씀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주님의 그 음성이 하루하루 우리의 삶의 길을 생명과 은혜와 진리와 복의 길로 이끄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 되도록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혼란한 세상 속에서 또한 절망적이고 고통이 많은 이 세상에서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나아갈 길을 깨닫게 하시고 기꺼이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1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게 하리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빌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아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지금 나라는 아주 큰 위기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이제 오늘 1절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했는데 시드기야 왕이 이제 신하들을 보내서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자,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자, 이 시드기야 왕은 누군가? 이제 처음 예레미야가 시작될 때 우리는 예레미야가 요시야 왕 때 시작됐음을 보았어요. 이 시드기야, 이 요시야는 16대 왕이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드기야는 20대 왕입니다. 20대 왕이란 말은 유다의 마지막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유다의 마지막이 가까이 올 때입니다. 이 시드기야는 사실 요시야 왕의 아들이기도 했어요. 이미 그 사이에 새 왕이 바뀌었고 이제 시드기야가 왕이 된 후에 이 유다의 큰 위기가 닥쳐옵니다. 그것은 2절에 나오는데 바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온 겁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아마 대략 이때가 주전 588년이라고 보는데 588년에 쳐들어와서 이제 586년에 유다가 멸망하죠. 이때 마지막 왕이 바로 이 시드기야입니다. 근데 이렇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왔는데 감당할 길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가 두 사람, 바스훌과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낸 겁니다.
어제 본문에도 바스훌이 나왔죠. 그저께 본문이네요. 20장 1절에 보니까 여기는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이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말기야의 아들이니까 이름은 같지만 다른 사람인 거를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두 사람을 보내서 무엇을 요청했습니까? 기도를 요청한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위기 가운데서 구해달라는 기도겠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혹시 이 모든 기적으로, 그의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나님께서 네가 좀 기도해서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그가 떠나기를, 느부갓네살이 떠나기를 중보기도 요청한 거죠. 자, 예레미야가 그들의 요청에 대답합니다. 예레미야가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죠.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너희를 에워싼 갈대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너희가 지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지금 예루살렘 성을 지키려고 지금 온갖 무기를 가지고 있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이렇게 바벨론 왕 갈대인은 바벨론 사람을 말하는 거죠. 이 갈대인과 싸우려고 너희가 들고 있는 손에 드는 그 모든 무기, 내가 그 전쟁 무기 다 회수한다. 싸우지 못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들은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라. 그래서 성 한가운데다 다 무더기로 모아놓고 말겠다. 5절, 내가 든 손과 강한 팔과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 너희를 칠 것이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하나님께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요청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너희를 치겠다는 거예요. 내가 든 손과 강한 팔로 진노, 분노, 대노로 친 너희를 칠 것이라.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치실 것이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분노와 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다. 하나님이 아주 크게 화나고 계심을 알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든 손과 강한 팔, 원래 하나님의 든 손, 강한 팔, 이러한 표현은 특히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실 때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을 표현할 때 쓰는 그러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강한 팔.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는 그 팔로 오히려 유다를 칠 것이다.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성에 있는 것을 다 치겠다. 너희로 말미암아 성에 있는 사람은 물론 짐승까지도 다 치겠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자연히 고통을 받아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짐승까지 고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치겠다. 또한 큰 전염병에 다 죽게 될 것이다. 또 계속 말씀하셔요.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 백성, 이 성읍의 전염병 칼과 기근에 남은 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손에 넘겨주겠다. 지금 쳐들어와 있는데 살아남은 자 다 넘겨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왕까지도, 시드기야 너까지도 다 바벨론 왕에게 넘겨주겠다. 그게 어떻게 되죠? 포로로 잡혀가는 거죠. 넘겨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이 아무리 기다렸지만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8절에는 또 희망의 짧은 메시지가 선포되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라는 거죠. 사실 이것은 신명기에 나오는 아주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에요. 신명기 30장 15절에 나오는데 너희 앞에 복의 길과 화의 길을 둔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겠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거죠. 생명의 길은 뭐예요? 하나님의 길이에요. 너에게 이 두 길이 있다. 너희가 어떻게 선택할 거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아요. 생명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죽음과 저주의 길을 어리석게도 선택하는 겁니다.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니 결국 그들은 이렇게 망합니다. 이 성에 있는 자, 예루살렘 성에 있는 모든 자들 다 칼, 기근, 전염병, 대표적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죠. 칼, 기근, 전염병으로 다 죽게 될 것이다. 하지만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다. 목숨만은 건진다. 하지만 항복하는 자, 자, 여기서 항복한다라는 것은 단지 전쟁에서 항복한다는 의미보다는 이 전쟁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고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왔다. 그러니 이 전쟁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니까 하나님의 뜻에 다 그냥 맡기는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항복은. 그렇게 하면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기 때문에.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다. 자, 하나님의 얼굴 얼마나 영광스러운 생명과 빛과 기쁨의 얼굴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들은 이렇게 축복해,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너에게 비추기를 축복하라, 이렇게 민수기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축도할 때에 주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며 주께서 여러분을 밝은 얼굴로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 이렇게 축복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최고의 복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얼굴이 복이 아니라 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사르겠다, 심판하겠다, 멸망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니 시드기야가 중보기도를 요청하며 보냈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너희 심판은 확실하다, 피할 수 없다, 극심한 재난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을 재확인하고 말았습니다. 자, 11절부터는 유다 왕에게, 왕 가문에게 내린 그러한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유다 집에 대해, 유다의 집, 유다 왕조를 말하는 거죠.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고 탈취당한 자를 압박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능히 끌 자가 없다. 그러니까 이 왕조, 왕가, 이 지도자들이 불의하게 통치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불의하게. 너희가 아침마다 공의롭게 재판하고 백성들을 위해 공의롭게 했다면, 그러나 뇌물을 받고 탐욕에 빠져서 힘없고 가난한 국민들은 고통 가운데 처하고 부자들, 잘난 지도자들만 부하게 사는 이러한 못된 통치를 한 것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놀라운 이러한 심판의 말씀이 왕가에게 선포됩니다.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돌아오리요 하거니와 내가 네 대적이다. 평원 바위는 아주 큰 바위 터라는 말인데 바로 시온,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이곳은 높은 곳에 있는 요새이기도 했어요. 근데 너희가 여기 있으면 안전해, 요새야. 뭐 아무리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대적이 되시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지 않는데 어떻게 예루살렘이 평온하겠습니까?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불사르리라. 결국 하나님은 그들이 잘못된 행위를 버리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떠나지 않자 그 행위에 따라서 벌을 내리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이렇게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 앞에도 두 길이 놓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앞에 두 길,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입니다. 복의 길과 저주의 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의 그 은혜로 인해서 생명의 길로 초대받은 자들이에요. 복음의 길, 복음이 열어주는 진짜 복된 길로 우리는 초대를 받았어요. 그 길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해요. 우리 앞에는 오늘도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요? 당연히 복의 길을 선택해야죠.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보는 것으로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신뢰함으로 선택하기 때문이에요. 고린도후서 7장의 말씀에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선택하기 쉬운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지요. 이것이 우리의 죄에 빠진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 때 눈에 보이는 대로 육의 것으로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길을, 복음의 길을 선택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겠다. 하나님의 길을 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길을 보게 해주신 거니까 말이죠. 자, 또한 우리는 이 시드기야가 기적을 바라며 예레미야에게 부하들을, 신하들을 보냈지만 진정한 기적은 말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단지 중보기도를 요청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끔 서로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또 저에게도 기도를 요청하는 분들이 계시죠. 저는 그런 기도를 요청받으면 너무나도 기쁘죠. 그 기도를 위해, 요청을 위해서 기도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기도를 요청한다면 그 기도를 요청한 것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적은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오는 것이다. 기도의 능력은 행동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죠. 내가 돌아서지 않는데 하나님이 돌아서서 나를 구원해 주실까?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돌아섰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나님도 우리에게로 돌아오셔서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시드기야가 이거를 몰랐어요. 진정한 회개를 몰랐던 거죠. 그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그리고 기도를 요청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인데 자기는 그대로 있으면서 돌아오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돌아오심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우리가 새기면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의의 길을 선택하는 그러한 지혜롭고 복된 믿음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언제나 주시는 그 은혜와 기적을 기대하며 선한 믿음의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굳게 서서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지는 삶, 말로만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인 길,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은혜의 길, 복의 길을 선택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앞에 복의 길이 활짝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